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자, 앞에 내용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수님을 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힘썼다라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시다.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시다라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1절입니다. 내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이 너희는 골로새 교회 교인들입니다. 또 라오디게아는요, 골로새 도시 바로 옆에 있는 도시가 되겠습니다. 에바브라가 골로새 교회와 라오디게아의 교회를 개척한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바울은 이 교회의 사람들에 대해서 얼굴을 본 적이 없어요. 하지만 그들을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힘쓴다는 것은요, 경기장에서 검투사들이 하는 싸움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바울이 지금 복음을 불신자들에게 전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서 그 검투사와 같이 싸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의 그 원형 경기장에서 검투사들이 수많은 대적에게 둘러싸여서 싸웁니다. 목숨을 걸고 싸웁니다. 그것처럼 바울은 복음을 위해서 그렇게 치열하게 지금 내가 싸우고 있다. 그거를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만 무너뜨리면은 복음이 퍼지지 않고 사탄 마귀가 교회를 무너뜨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을 집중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고난 속에서도, 그 공격 속에서도 바울은 싸우면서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걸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 그럼 왜 알기를 원해요? 예, 너희가 나를 좀 인정해줘라. 그런 뜻이 아니에요. 너희에게 칭찬을 받기 위해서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를 자랑하고 드러내기 위해서 바울이 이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가 2절에 있습니다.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로를 받고 위안을 받고, 그 골로새의 성도들이 마음의 위로를 받기 위해서 이 말을 전했다는 거예요. 아, 사도 바울 선생님이 저렇게 고난을 당하시고 있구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저렇게 고난을 당하는 계시구나. 우리만 고난당하는 게 아니구나. 우리만 힘든 게 아니구나. 이렇게 위로를 받게 하려고 이 말을 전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당한 고난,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당했던 고난을 지체들한테, 다른 성도들한테 얘기할 때요, 그때 그 성도들이 위로를 받아요. 위로를 받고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내가 신앙을 지키기 위해 받았던 고난을 많이 이렇게 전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고난을 전하지 않고 내가 자랑을 전하잖아요. 내가 이렇게 복음을 통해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나를 자랑하면은 그 다른 성도들이 듣고 소외감을 느껴요. 상처와 소외감을 느껴요. 아, 저 성도는 예수님 통해서 저렇게 복을 받았는데 나는 이게 뭔가 하고 소외감을 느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내 자랑을 감추고 내가 복음을 위해서 당한 그 고난을 전하는 그런 자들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유는 2절에 있어요. 바울이 왜 그럼 자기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원의 비밀이라는 걸 깨닫게 하려고 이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 선생님이 왜 저렇게 목숨을 걸면서까지 복음을 전했냐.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기 때문이다라는 것을 성도들이 깨닫게 하려고 이 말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대부분 종교는 자기를 위해서 믿습니다. 내가 잘 되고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내 육신의 만족과 고통에서 해방되기 위해서 종교를 가집니다. 그런데 목숨을 걸면서까지 예수를 전한다는 것은, 그걸 다른 사람한테까지 전한다는 것은 그것은 기독교가 진리라는 것을 말해주는, 증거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기독교는 진리이기 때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순교를 당하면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내어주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요, 이렇게 선한 의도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선한 의도로 얘기했는데, 근데 이 마음이 삐딱한 사람은 아무리 선한 의도로 얘기를 해도 그걸 또 이렇게 꼬아서 듣는 거예요. 아유, 말은 저렇게 해도 사실은 자기 자랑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또 듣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마음에 바른 의도로 들어야 돼요. 선한 의도로 한 말을 선한 의도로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요. 우리의 마음이 꼬이면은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줘도 그게 다른 의도로 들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참 모든 말들이 다 이렇게 부정적으로 들리고 다 나쁘게 보이고 이렇게 될 때 굉장히 우리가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그건 내가 왜곡된 거예요. 내가 왜곡됐기 때문에 내가 왜곡돼서 그렇게 보인 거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왜곡되면 내 인생 자체가 왜곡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들어올 때, 아, 이게 내가 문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걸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3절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는 구원받는 데 필요한 모든 놀라운 것들이 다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는 영적인 체험이 들어있습니다. 예수님 안에는 잘 되는 기복주의도 들어가 있어요. 예수님 안에서는 심령이 치유받는 심령 치유도 다 있어요. 그러니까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들이 예수님 안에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는데 감추어져 있다라고 말합니다. 감추어져 있다는 거는 인간의 눈으로는 그걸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인간 스스로는 볼 수가 없어요. 예수님 안에 엄청난 구원의 모든 그 진리들이 다 담겨 있는데 이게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눈을 열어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눈을 딱 열어주셔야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뭐냐면 성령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야 된다. 우리 고린도전서 12장 3절 주보에 있습니다. 주보에 있는 고린도전서 12장 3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네, 성령을 받지 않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예수님 안에 있는 구원을 발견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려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교회를 다니면서 예수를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말로는 예수님을 뭐 구세주라고 고백을 하는데 실제로는 믿지 않고 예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성령을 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아야지만 예수님 안에 있는 놀라운 은혜와 구원을 자꾸자꾸 체험해가지고 그 은혜 안을 누리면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우리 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성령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령을 부어주세요. 누가복음 11장 13절 주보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네. 자, 하나님께 기도하면, 성령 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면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시고 성령을 받아서 예수님 안에 있는 그 놀라운 구원의 그 보물들을 밝히 보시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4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면 아무도 교묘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리니. 교묘한 말로 막 이제 속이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 이제 감춰져 있으니까 이게 확 눈에 보이지 않잖아요. 구원의 그 비밀과 그 보화들이 감춰져 있으니까. 성령 받지 못하면 또 잘 모르고 하니까 그런 성도들을 막 그 이단들이 막 그 미혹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는 예수를 따라가면 안 돼. 그러면서 다른 걸 믿어야 돼. 뭐 이분을 믿어야 돼. 막 이러면서 자꾸자꾸 꼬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교묘한 말로 여기에 가야 구원이 있어. 이렇게 자꾸 그렇게 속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거기에 넘어가지 말라. 예수님 안에 다 있다. 구원받을 모든 것들이 다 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5절에 보시면 내가 육신으로는 떠나 있으나 심령으로는 너희와 함께 있다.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고 골로새 교인들은 멀리 떨어져 있어요. 떨어져 있지만은 심령으로는 너희와 같이 있다고 말해요. 어떻게 했냐면 기도를 통해서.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 얼굴도 본 적이 없는데 기도를 하고 기도를 깊이 하다 보니까 얼굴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성도들이 어떤 상황인지 하나님이 다 보여주시는 거예요. 기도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이게 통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영적인 상황을 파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바울이 이렇게 기도해 보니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이 질서 있게 행했다. 질서 있게 행했다는 거는 이 군인들이 질서 정연하게 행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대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서 영적인 군사로서 예수님만 따라가는 그런 모습을 딱 보여주신 거예요. 기도 중에. 그래서 예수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그러니까 이 골로새 교회 안에 수많은 이단들이 들어와서 지금 그 교회 성도들을 막 미혹하려고 하지만은 성도들은 예수님에 대한 그 믿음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렇게 굳세게 신앙을 지켰다 하더라도 사탄 마귀는 계속적으로 찔러봅니다. 계속적으로 찔러보고 앞으로도 고난이 오고 여러 가지 미혹이 오면 신앙을 떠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세 가지 권면을 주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 믿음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세 가지 권면을 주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권면입니다. 예수님 안에 행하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 안에 행하라. 6절입니다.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라. 자, 구원의 비밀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주님으로 알게 됐어요. 이거는 큰 은혜예요. 비밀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누구에게나 알려주시는 게 아니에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택함 받아서 이 구원의 비밀이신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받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행하라는 거는 예수님만 따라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만 따르고 다른 것을 따라가지 말아라. 그리고 예수님을 떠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떠나지 말라. 고난이 온다고 해서 아, 이거는 구원의 길이 아니네. 내가 지금 고난과 어려움을 당한다고 해서 예수님을 떠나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 안에만 버텨라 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럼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 7절에 세 가지 동사가 수동태로 나옵니다. 7절에 나오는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으며 믿음에 굳게 서서, 이게 다 수동태로 돼 있어요. 이거는 신적인 수동태로 하나님에 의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 안에 거하면 어떤 결과가 나오냐면은요, 예수님께 뿌리를 박게 돼요. 나의 신앙이 예수님께, 나의 인생이 예수님께 뿌리를 박게 되고, 이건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움을 받는다는 건 예수님에 대한 신앙이 점점 지어지게 된다. 하나님이 그 신앙도 다 건설해 주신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갑자기 큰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건설할 수 있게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굳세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이건 뭐야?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택하셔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 있으면은 우리의 신앙이 견고하게 되고 자라게 되는 것까지도 하나님이 다 해주신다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있어도 떠나면 안 돼요. 떠나지 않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권면을 줍니다. 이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건 능동태로 돼 있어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매 순간 감사하라는 거예요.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는 거는 이게 원어를 보시면은 감사가 그냥 그 뚝에서 그냥 철철 넘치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감사가 우리 그 뚝에서 철철 강물이 뚝을 넘쳐 흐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원망 불평이 다 사라질 정도로까지 이게 감사를 하라는 말씀이에요. 매 순간 감사해라. 왜냐하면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이 고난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빼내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천국의 복을 받게 하는 그 복을 받는 도구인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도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고난이 없으면 죄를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난을 주시니까 매 순간 감사하라. 감사하라는 두 번째 권면을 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권면을 줍니다. 세 번째 권면은요, 세상의 가르침을 물리치라라는 말씀입니다. 세상의 가르침을 물리치라. 8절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요, 앞에 헬라어 그 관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동격을 말하는 거예요. 헛된 속임수인 철학을 조심하라. 헛된 속임수인 철학. 그럼 철학이란 건 뭐냐면 당시에 그 헬라 제국의 모든 그 사람들을 지배했던 사상입니다. 그래서 철학이라는 건 뭐냐면 각 시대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을 다스리는 세상의 가르침, 세상의 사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사상은 무엇입니까? 성공주의입니다. 남을 짓밟고서라도 네가 성공해라. 네가 그리고 일류가 되라. 그 다음에 또 뭐 욜로라는 것도 있죠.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 지금 현재의 행복을 누려라. 이런 것들이 지금 세상 사람들을 다 다스리고 있어요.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헛된 속임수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그 지금 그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지만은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사람의 전통이다. 사람의 전통이라는 것은 사람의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썩어질 사람에게서 나온 가르침이기 때문에 이거는 구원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냥 사람의 생각에서 나온 그런 가르침이지 이거는 구원을 주는 가르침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초등학문이다. 초등학문이라는 거는 아주 수준이 낮은 저차원의 그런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짐승 수준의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내가 잘 먹고 잘 살는 거, 내 욕망 만족시키는 그런 것들을 아주 수준이 낮은 것인데 겉으로 포장을 막 그럴듯하게 하는 거예요. 멋진 것으로 포장해서 하는 것이지 사실은 그거는 정말 너무나 저차원의 그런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가지 말아라. 그러면 성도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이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여기를 따르기 쉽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성도는 대세를 따르는 게 아니에요. 대세를 따르는 게 아니고 진리를 따라야 되는 거예요. 거기는 구원이 없으니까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가르침에 미혹당하지 않으려면 미디어를 멀리해야 됩니다. 이 미디어를 통해서 이 세상의 가르침이 모든 사람들을 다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미디어를 볼 때 조심해야 돼요. 내가 신앙을 지키기에 유해한 것은 보지 말아야 돼요. 보지 말고 나의 신앙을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보고 되도록이면은 미디어를 멀리하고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을 지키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세 가지 권면을 주었어요. 예수님 안에 계속 거해라. 이단이 미혹하고 뭐 별짓을 다 해도 절대 떠나지 말아라. 예수님 안에만 거해라. 두 번째, 매 순간 감사를 해라. 세 번째, 세상의 가르침에 미혹되지 말아라 라는 그런 세 가지 권면을 주었습니다. 자, 이제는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복을 설명합니다. 왜 예수님만을 믿어야 되는가? 왜 예수님만이 구원의 복인가? 자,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복입니다. 첫 번째로 생명을 얻게 된다. 예수님을 믿으면 생명을 얻게 된다.
자, 9절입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예수님 안에는요, 이 신성이라는 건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 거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가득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너희는 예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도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요. 예수님한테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준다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은 사마리아 여인에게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보에 요한복음 4장 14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네, 자, 예수님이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신다. 이 샘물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물이라는 건 참된 생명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인간에게 참된 생명을 주세요. 그 참된 생명은 뭐냐면 진리를 아는 것을 통해서 누리는 생명인 것입니다. 인간이 진리를 알고 그 진리 위에 서서 진리를 따라 살 때 참된 생명을 느끼게 됩니다. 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기쁨입니다. 세상이 주는 그런 자극적인 기쁨을 따라가면은 그거는 그냥 일시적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갈증을 불러일으키는데 예수님이 주시는 기쁨은 진리 위에서 서서 진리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기 때문에 이것은 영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참된 생명과 이 진리를 아는 것을 통한 참된 생명을 주세요. 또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라. 통치자와 권세라는 건 악한 영들을 말합니다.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이제 천사들의 계급에 대해서 막 이렇게 이제 많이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 통치자와 권세는요, 악한 천사들이에요. 악한 천사들의 머리라는 거는 예수님이 악한 천사들을 다스리신다. 다 내쫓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에 악한 영들이 다 떠나간다. 그러니까 인간들 안에 악한 영들이 얼마나 많이 인간을 들어가서 인간을 괴롭힙니까? 악한 영들이 인간들을 다 고통스럽게 하는 거예요. 불안증, 뭐 두려움, 염려, 공포, 그 다음에 시기, 질투, 뭐 이런 악한 권세들, 어떤 과거에 대한 상처, 모든 아픔 속에서 이 고통 속에서 막 살아가는데 예수님이 이 악한 영들을 다 물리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은 우리가 생명을 얻어요. 그러니까 인간이 얼마나 이 영적으로 약한지 모릅니다. 가만히 행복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막 불안하고 막 악한 영들이 들어오면서 지배하면은 한순간에 흔들려 버리는 게 인간이에요. 그럴 때 예수님께 기도해야 돼요. 예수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안에 있는 불안과 두려움, 내 안에 요동하는 마음, 이런 악한 권세들 예수님이 물리쳐 주세요. 계속적으로 기도해야 돼요. 이렇게 기도하면은 어느 한순간 평안이 임해요. 그 예수님이 물리쳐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인간에게 생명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우리는 교회는 붙들어야 돼요. 그래서 교회가, 그래서 왜 사람들이 교회에 오냐면은 예수님이 주시는 생명을 맛본 사람은 계속 교회로 오게 돼 있어요. 예수님께서 생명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서 이제 목회자가 예수님만 전하면 또 교인들이 너무 이제 싫증을 날 것 같아서 막 다른 거 전하잖아요. 다른 프로그램 하고 막 이상한 거 전하면은 그때는 이제 성도들이 갈급해지는 거예요. 생명이 공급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성도들이 또 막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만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11절에서는 이제 예수님이 주시는 구원의 두 번째 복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게 된다. 사람이 거듭나게 된다. 예수를 믿으면 거듭나게 된다. 11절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않는 세례를 받았다고 말해요. 이거는 육의 몸을 벗는 거예요. 죄성을 벗어버리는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 안에서라는 건 예수를 믿으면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면은요, 손으로 하지 않는 영적 할례를 받아요. 할례라는 건 이렇게 잘라내는 거거든요. 근데 뭐가 잘라지냐면은 육신에서 죄성이 잘라지게 되는, 그리고 나서 거듭나는 그런 일들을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설명한 게 12절이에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그건 뭐냐면은 예수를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아요. 그래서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때부터 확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 세상을 즐기고 이 세상 거 누리고 이 세상에 화려한 거 좋아하고 그런 마음이 완전히 죽어버리는 거예요. 성령 세례로 인해서 불타서 그때 영적인 할례가 일어나서 우리 안에서 이런 것들이 없어져 버려요. 불타서 없어져 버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12절 후반절을 보세요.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다시 부활하게 되는 거예요. 새 사람으로 부활하게 됩니다. 이건 어떤 사람으로 부활하게 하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어하는 사람으로 거듭난다는 거예요. 과거에 나는 죽고 타락하고 죄짓고 죄짓는 거 좋아하고 세상 즐거움 좋아하고 그런 나는 죽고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고 하나님의 나라에 관심 있는 그런 사람으로 다시 거듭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거듭남, 이것이 예수님을 믿을 때 받게 되는 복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면 세상 사람들하고 거기서 갈라지게 돼요. 왜냐하면 취향도 다르고 삶을 살아가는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이 거듭난 자들은 세상 사람들하고는 이게 영이 맞지 않게 돼요. 그래서 거듭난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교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령으로 거듭나면 예배드리는 게 좋아요. 예배드리는 게 좋고 말씀 듣는 게 좋고 은혜 받는 게 좋고 기도하는 게 좋고 이런 식으로 취향이 바뀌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3절부터는 세 번째 복을 말하고 있어요. 죄의 저주가 떠난다. 죄로 인한 저주가 떠난다. 13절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고, 이 범죄라는 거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내 뜻대로 막 살아가는 걸 말합니다. 육체의 무할례는 종교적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이제 그렇게 살았던 사람들이 그 죄, 그 모든 죄, 예수를 믿으면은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막 마음대로 살았던 그 죄를 다 용서받게 돼요. 13절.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 죄를 용서함 받고 14절. 우리를 거스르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하나님이 다 못 박으신다. 제하여 버리신다. 그럼 이건 뭐냐면 저주를 선포하는 율법입니다. 율법의 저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안 살면은 율법의 저주가 우리에게 임해가지고 저주를 받고 살아가요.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은 이 저주에서 풀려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내 죄를 다시 십자가에서 다 갚으셨으니까. 그래서 이 죄의 저주가 떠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죄의 저주가 떠난다는 건 엄청난 복입니다. 죄의 저주를 받으면요, 하는 일마다 안 돼요. 하는 일마다 안 되고 계속적으로 좌절을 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학벌이 좋고 재산이 많고 뭐 인벌이 좋고 해도 죄로 인해 저주받으면 인생이 죽을 맛이에요. 다 꼬이니까, 꼬여가니까 인생이. 그렇게 해서 막 얼굴이 진짜 죽을 상이고 죽지 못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근데 과거에 지은 죄를 내가 어떻게 풀겠어요? 과거에 지은 죄를 거기서 어떻게 풀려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다 그 죄의 저주 가운데 죽어가는 거예요. 근데 예수를 믿으면 과거의 죄의 그 저주에서 풀려나요. 예수님이 대신 죄값을 갚으셨습니다. 그래서 저주를 향해서 돌아가던 삶이 거기서 방향이 거기서 풀려나서 하나님께 축복을 받는 방향으로 틀어지는 거예요. 이 인생의 방향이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다 예수님께 계속 순종하면 하나님이 계속 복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축복받은 인생으로 인생 자체의 방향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큰 복이에요. 예수만 잘 믿으면 돼요. 예수만 잘 믿으면 돼요. 예수 잘 믿으면은요, 내가 가진 것 없고, 내가 얼굴도 못생기고, 또 뭐 학벌도 없고, 그래도 하나님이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얼굴이 엄청 밝은 거예요. 얼굴이 너무 밝고, 인생을 살아가기가 너무 즐겁고, 재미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15절은 마귀의 권세를 이긴다. 예수를 믿으면은 마귀의 권세를 이긴다. 15절에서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자, 예수님이 악한 그 영들을요, 악한 마귀의 권세들을 완전히 이기셨다는 거예요. 십자가로 이기셨다. 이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았다는 거는요, 그 로마의 그 개선 장군이 행렬할 때 그 개선 행렬을 할 때 맨 뒤에다 적군의 장군들을 다 발가벗겨가지고 다 끌고 오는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완전한 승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하셔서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이기셨다는 거예요. 그럼 이건 뭐냐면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마귀 권세를 이기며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도 마귀 권세를 이기면서 살아가게 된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이제 마귀에게 공격을 받아요. 그 예수 믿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마귀한테 패배해서 질질 끌려다니며 살아가요. 그렇게 되는데 예수를 믿고 나면은 우리가 예수님께 기도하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셨는데 그 권세로 우리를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마귀를 이기셨기 때문에 우리도 마귀를 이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마귀를 이기면은 우리 가운데 권세가 붙어요. 누구를 이기면 그때부터는 다스리는 집은 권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 안에 권세가 생겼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마귀가 또 공격했을 때 또 우리가 기도해서 또 물리치면 또 권세를 받아요. 이렇게 해서 마귀를 몇 번 물리치면 마귀를 다스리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이 마귀가 공격해와도 다 내쫓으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며 살아야 됩니다. 사탄 마귀가 내 안에서도 공격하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통해서도 공격합니다. 내 안에 여러 가지 악한 영들을 막 넣어가지고 고통스럽게 줍니다. 그때 그거를 우리가 예수의 능력으로 물리쳐야 돼요. 다 물리치고 그 다음에 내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나를 아주 괴롭게 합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지 못하게. 그 사람들의 그 마귀 권세를 우리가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물리쳐야 된다. 근데 처음 이기는 게 어려워요. 뭐든지 처음 이기는 게 어려워요. 맨날 질질 끌려다니며 살던 사람이 처음 이기기는 어려운데 처음만 이기면 그 다음부터 권세가 이겨서 그 다음부터는 쉽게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죽기 살기로 우리가 마귀와 싸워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와 싸워 이기려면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해서 예수님의 권세를 받아야 돼요. 성도가 예수 그냥 믿는다고 해서 그냥 받는 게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그 능력을 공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기 살기로 기도해야 돼요.